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행사의 진행을 맡았습니다. 아나운서 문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저출산과 고령화라는 중대한 국가적 문제에 직면해 있죠. 이런 인구 구조의 변화 때문에 우리의 경제, 문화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까지도 모든 면과 직결되는 아주 아주 중요한 이슈인데요. 오늘 이 행사, 이 자리는 사회 각계각층에서, 그러니까 각자의 자리에서 저출산과 고령화 대응을 위해서 힘써주시고 또 공헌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마련한 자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계기로 우리나라 인구 문제에 대해서 더 많은 국민들이 공감하고 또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사회를 향하는 인식의 변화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각계각층에서 저출산, 고령화 대응을 위해 힘써주신 유공자분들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호명되는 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삼육서울병원 병원장 양거승. 무척 큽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어가겠습니다. 표창장 삼육서울병원 병원장 양거승. 귀하는 인구정책 확산을 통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국무총리 한덕수 대독 축하드립니다. 차관님을 모시고 촬영을 이어갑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네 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